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침식 컨텐츠 좀 설명해 달라고 하셔서 침식하는 거 타락이죠? 그거 좀 설명해 달라 하셔서 그거 영상을 찍게 됐고요. 일단은 침식, 여기 타락자라는 NPC한테 진행을 하고요. 침식을 누르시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일반 침식이 있고 이제 더블 corrupt이라고 하는 모독 침식이 있어요. 일단은 일반 침식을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이렇게 보시면 요게 들어갑니다. 돌연변이 몬스터의 핵. 요건 필드에서 침식 컨텐츠를 하면 드랍이 되고요. 가격은 요 정도 되네요. 요런 느낌. 네, 보통 10개 한 1, 2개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옵션을 보시면은 여기 이제 확률이 나와요. 가운데 모독은 밑에 있는 더블 corrupt을 해야지만 활성화가 되고요. 저희가 노려야 될 옵션은 보통 요거 5만을 노리게 됩니다. 돌연변이부터 설명을 드리면 요거는 이제 아이템을 보셨을 때 이 위에 고정 옵션이 바뀐다는 얘기예요. 랜덤하게. 이제 고정 옵션이 중요한 무기는 저게 뜨면 큰일이 나겠죠. 요런 무기처럼 소환치 데미지 날아가 버리면 망하니까요. 그리고 <clears throat> 카오스. 카오스는 뭐냐면 아이템에 이렇게 수치가 있죠, 범위. 요 수치를 전부 랜덤하게 재설정해 준다는 거예요. 요것도 이제 수치가 만약에 3짜리를 써야 되는데 돌렸다 1이 됐다 그러면은 망하겠죠. 이제 그런 경우가 있고, 5만. 5만은 이제 옵션의 티어가 한 단계 상승해요. 그러면 1tier죠. 1tier가 상승을 해서 이제 여기 보시면 December 옵션이 된다라고 돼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이건 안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이게 바뀌어서 엄청 비싸진 템들도 있고 그렇죠. 이게 5만이 떴을 때 보통 침식을 성공했다고 해요. 이 옵션 중에 하나가 바뀌고요. 공허. 공허는 그냥 아무것도 안 되는 상태예요. 그냥 침식만 된 상태가 됩니다. 침식을 한번 한 아이템은 다시 침식을 할 수 없고요. 그리고 이제 모독. 모독은 두 개의 옵션이 바뀌어요. 그만큼 이제 비싸죠. 여기에 이제 재료가 여기 한 5, 60결 정도 한단 말이에요. 많이 내렸네요. 40결 정도. 네, 그래서 좀 비싼 아이템은 이제 모독 침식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거로 이제 돈을 어떻게 버느냐? 물론 비싼 아이템을 넣어서 침식을 성공하면은 훨씬 비싸지겠죠. 근데 그런 거 말고 보시면은 고유템에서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고유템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검색을 했을 때 여기 1결하고 2결만 뜨는 애들 있죠. 이렇게 두 개만 딱 뜨는 애들. 그런 애들은 전혀 할 필요가 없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1에서부터 쭈루룩 떠 있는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은 꼭 침식을 해보셔야 돼요. 왜냐면 일단 침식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30% 확률에 기대를 해봅시다. 성공했네요. 이렇게 바뀐단 말이죠, 옵션 하나가. 근데 이 아이템은 요거 1결짜리였죠? 1결인데 실제로는 한 5결 정도 해요. 침식이 안 된 아이템이. 근데 검색을 했을 때 요건 이제 원하는 옵션이 안 된 거고, 만약에 이게 침식을 해서 4가 됐다. 이렇게 돼요, 가격이. 요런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통 요렇게 이제 가격이 뜨는 애들은 그런 중요한 옵션이 침식이 돼야 되는 그런 게 있다고 다 보시면 돼요. 이런 아이템은 꼭 1, 2결을 투자해서 침식을 해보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100결 안쪽의 템들은 다 일반 침식을 해봐요. 일반 침식 해도 되고, 만약에 침식을 실패했을 경우에 가격이 조금 낮아지긴 해요. 그래도 성공했을 때 이제 리턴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POE처럼 바로 이 POE 바로랑 똑같은 건데 터지진 않아요. 아이템이 사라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더 큰 이득을 노리는 침식을 꼭 해보시는 게 좋고, 그 이제 100결을 넘어가는 막 500결, 1000결짜리 아이템들은 그냥 팔아도 되고, 진짜 대박을 노려보겠다. 그럼 질러가지고 막 이런 거 이렇게 이게 더블 컬업을 성공한 경우죠. 이렇게 이제 두 개가 성공했을 경우에는 비싸지는 그런 게 됩니다. 그래서 침식 컨텐츠를 굉장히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 요거만큼 돈이 잘 벌리는 게 없어요. 이것도 5결, 8결밖에 안 했죠. 이거를 막 그냥 침식 안 된 거 사다가 막 발라서 이거 4 하나 띄우면 아까 그거 된 거예요. 그런 식으로 돈을 버실 수도 있어요. 꼼꼼하게 이런 템들 하나하나 확인해서 침식을 꼭 진행을 해보시는 게 추천합니다. 그리고 저 더블 컬업에 들어가는 재료는 보시면은 여기서 구할 수 있어요. 요거 여기 아니지? 시즌 첫 번째 시즌이었죠. 컨텐츠. 여기 들어가서 얘를 잡으면은 얻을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비싼 거고요. 이런 식으로 침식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방의 거대한 기계가 어렴풋이 낯설고.
네, 감사합니다.